일월의 공주 역사인물. 독립운동에 헌신하다. 독립운동가 이관직. 정안면 사현리에서 태어난 이관직의 본관은 한산, 자는 치용, 호는 해관으로 목은 이색의 후손이며 독립운동가 이은숙의 종조부이자 이은숙과 우당 이회영의 중매를 선 인물이다. 천구백삼 년 대한제국 육군무관학교 졸업 후 대한제국 군인으로 근무하였으나 천구백칠 년 군대가 강제 해산되자 경북 안동의 유인식 등과 함께 협동학교를 설립하여 교사로 활동하였으며 서울 상동교회에서 독립운동 단체인 신민회를 조직하였다. 천구백십일 년 이회영, 이동녕 등과 함께 서간도의 한인들의 자치기구인 경학사와 무장 독립투쟁을 위한 무관 양성기구인 신흥강습소를 창설하여 직접 사관생도들의 훈련을 담당하였다. 이후 천구백십육 년에는 독립운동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귀국하였으며 삼일 운동이 일어나자 배재학당의 학생 동원 책임자로 활동하던 중 일본 헌병에게 체포되어 옥고를 치렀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 고향인 공주로 돌아와 광정성결교회의 집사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팔십구 세의 일기로 작고하였으며 천구백구십 년에는 항일 독립운동에 대한 공적을 인정받아 건국훈장, 독립장 추서 및 국립대전현충원 독립유공자 묘역에 안장되었다.